살롬. 십칠 과 하늘보석 욥 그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 욥의 눈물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욥이 고난 중에 흘렸던, 그리고 욥기의 그 저변에 깔려있는 욥의 눈물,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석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성경에 나타난 여러 경우에 여러 사람들이 흘렸던 그 눈물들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마지막 우리가 흘리는 눈물을 닦아주실, 다시 오실 주님의 그 위로, 다시는 슬픔도 사망도 눈물도 없을 것이다. 주님께서 다 닦아주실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지난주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이어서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실제적으로 욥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욥, 여러분들이 욥기를 통해서 많이 보셔서 대충은 아실 것입니다. 욥은 족장시대, 즉 아브라함 시대 초기의 인물로 추측이 됩니다. 욥은 우스 땅에서 가장 부유한 족장이었습니다. 한 부족을 이끌었던 족장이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의인이었습니다. 그때의 사단의 시험으로 재물과 자식을 모두 잃고 자신은 중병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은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자신을 위로해 주기 위해서 멀리서 찾아온 세 친구들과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자신의 고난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을 갈구했지요. 왜 그럴까요? 세 친구들과 논쟁을 벌여도 그 인간적으로 정죄하는 일에 이 욥은 답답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해달라고 기도하는 내용, 중요한 대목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깨닫고 자신의 태도를 회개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회개의 기도를 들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큰 복을 더하여 주셔서 어, 잃어버렸던 재물을 두 배로 더 주시고, 그리고 잃었던 자녀들을 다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이 욥기서 전체 내용이고, 또 욥에 대한 어, 설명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욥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한번 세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욥은 고난 가운데서 위로하러 왔던 친구들과 많은 대화를 나눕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사람이 엘리바스입니다.
에돔 인근 지역인 데만 사람이라 성경은 소개를 하고 있고요. 욥을 찾아왔던 세 친구들 가운데서 일주일의 침묵 기간을 끝내고 처음 입을 열던 사람입니다. 욥을 찾아와서 살펴보니까 그 모습이 처참했습니다. 차마 말을 걸지를 못했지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침묵을 한 끝에 가장 먼저 욥에게 입을 열었던 사람이 엘리바스다, 그 말입니다. 두 번째로는 빌닷입니다. 에돔 남쪽 혹은 남동쪽에 살았던 종족으로 추정되는 수아 사람 빌닷이죠. 엘리바스와 동일하게 욥과 세 번의 논쟁을 합니다. 뒤에 나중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친구가 소발입니다. 나마 사람이고 욥과 두 번의 논쟁을 합니다. 네 번째로 친구라기는 좀 그렇지만은 나이가 아주 어린 사람으로 엘리후를 소개를 합니다. 바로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이라 라고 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 욥기에 나타난 친구들과의 논쟁에서 보여주는 실제 핵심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 친구들과 세 번의 논쟁을 하고 마지막에 엘리후와 논쟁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 논쟁이 욥기 사 장에서 십사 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친구들은 이렇게 논쟁을 시작을 합니다. 욥에게 위로자가 되고 싶지만은 동정어린 태도로 욥의 회개를 촉구합니다. 이 논쟁 가운데서 욥은 영혼이 많이 아픕니다. 참 가슴도 아프고 영혼도 아프지요. 이어지는 두 번째 논쟁이 십오 장에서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친구들은 이렇게 비방을 합니다. 정죄자로서, 비방자의 자세로 욥을 더욱 크게 정죄를 합니다. 이 정죄를 들은 욥은 그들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서 눈물을 흘립니다. 이것이 이 고난 속에 있는 욥의 그 눈물이 욥기서를 읽으시면은 느낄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가 논쟁의 내용이 이십이 장에서 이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더욱더 깊게 욥을 정죄를 합니다. 그때 욥은 풀무불 가운데서도 단련하는, 그리고 나는 순금같이 나오리라 라는 고백을 통해서 대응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엘리후의 발언인데 삼십이 장에서 삼십칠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유도해 오는 그 준비 단계로서 이 엘리후의 어, 발언을 어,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욥과 세 친구의 그 논쟁 핵심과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엘리바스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욥, 네가 당하는 그 고난을 내가 바라볼 때 나라면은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욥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네 말이 옳은 듯하게 보이지만은 도리어 내게 고통스럽다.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위한 책망이냐 라고 항거하는 내용이죠. 이어서 빌닷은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실 것이다. 그러면서 네 미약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이 빌닷은 남깁니다. 그때 이 욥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가 있겠는가? 소발이 논쟁을 이어갑니다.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욥은 답답합니다. 친구들과의 논쟁에서 얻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향하지요. 주여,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다 라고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친구들과의 논쟁을 끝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욥은 탄식하며 하나님의 질문을 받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유의 깊게 보신 하나님께서 욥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그 내용들이 몇 가지 소개가 되는데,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욥기서 삼십팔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두 번째는 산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욥기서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이렇게 하나님께서 욥에게 질문하는 내용의 핵심은 네가 아무리 고난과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세상의 이치를 아느냐? 이 세상의 모든 존재의 근원과 섭리를 아느냐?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있는 질문이지요. 하나님의 질문을 받은 욥이 깨닫습니다. 욥기서 사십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질문을 받은 욥이 완전히 자세를 낮추어서 나는 비천하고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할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친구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고 그들과 화목해라. 이 욥이 실천을 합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은 욥을 두 배, 즉 갑절의 축복을 주셔서 모든 잃었던 재산을 두 배로 더해 주시고 잃었던 자녀들 열 명 그대로 다시 주시면서 욥이 흘렸던 그 눈물을 보석과 같이 여기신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다 지켜보시면서 결국은 의인도 고난을 받을 수 있다. 그 고난의 눈물을 씻어주시는 분, 바라보시는 분이 하나님의 시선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이 욥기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눈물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의 신앙의 조상들도 흘렸고 욥도 흘렸고 저와 여러분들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흘릴 수 있는 눈물, 어쩌면 많이 흘렸던 눈물입니다. 이 눈물을 하나님께서 보석처럼 귀하게 여기시고 후일 주님 다시 오실 때에 그 눈물을 닦아 주실 것이다. 이 약속을 믿으시면서 십칠 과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십팔 과를 통해서 우리 다시 만나서 성경여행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더운 날씨에 건강에 유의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살롬.